살짝 밑줄.
강의 좀 나와야 되잖아. 오케이, 나오나? 뭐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농입니다. 여기는 지금 알래스카 미러 레이크라고 호수가 미러 그 거울처럼 이렇게 비친다 그래갖고 있는데 여기서
그죠? 방금 전에 비행기가 하나 떠가지고.
네, 지금 개판을 만들어놨어요.
네.
하여튼 이분은 저의 이제 거의 친형 같은, 뭐 본인 소개 직접 해주시죠.
네, 아쉽게도 친형 같은 이름은 쌤형이고요.
닥터형 치과의사 몇 년 차?
치과 의사죠. 지금 이제 2년 차? 2년 끝나가죠. 네, 3년 차 거의 다 돼가네요. 네.
네, 3년 다 돼가는 치과의사고요. 여기 알래스카에서 졸업하자마자 저희 학교 선배이자 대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다 선배고 치과의사를 지금 하고 계신 이제 닥터신데, 제가 저번에 올렸던 치대생 관련 영상의 이제 댓글 같은 거를 이분과 오늘 읽으면서 대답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네.
자, 봅시다. 아까 댓글이
학비 미쳤더라. 네, 동의합니다.
치대를 가려면 화학이랑 생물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물리도 해야 되는 건가요? 지금 학생 신분으로 얼마 버나요? 그리고 ACT, SAT 점수는 몇 점이 나와야 하나요?
자, ACT, SAT 점수.
아무 의미 없어요.
네, 이거
이건 내가 내 기억으로는 영상에서 말을 했어. 대학 갈 때는.
대학교를 어딜 가냐보다 대학 가서 어떻게 하냐, 거기서 GPA 유지하고 DAT 점수 얼마 받는 게 더 중요하기도 하고요.
그렇지. 네, 이분은 내가 보기엔 영상을 끝까지 다 제대로 안 본 것 같아.
예, 안 봤어.
이제 학생 신분으로는 돈을 벌지 않고 저희가 돈을 내고 진료를 보고 진료에서 번 돈으로 다 학교로 갑니다.
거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빵원, 아니 마이너스죠, 버는 돈은.
네. 굉장히 마이너스죠. 네.
네, 갈 때 화학, 생물, 물리 다 들어야 되고요.
네, 물리는 근데 한 학기만 들으면 돼서 그냥 여름 학기에 듣고 화학 생물은 한 1, 2년씩은 들어야 되고요.
그렇지. 자, 두 번째, 이거는 닥터가 직접 대답을 해주시죠. 그럼 졸업 후에 치과 의사들은 우리나라만큼 월 1,000 이상 버나요? 그리고 다른 학과들도 대학원은 저렇게 비싼가요? 의예 한정인가요? 그때 답글에 된 게 뭐 평균은 2,000 이상 범 한화, 그리고 뭐 학비는 공립이 싸다고 하는데 미국인 한정입니다.
부럽네요. 네.
뭐 어떤 분은 35만 불을 법니다.
첫 해.
첫 해에 졸업하고.
제가 그거 한번 다시 봐도 되나요?
예.
여기 지금 댓글 보면 미국 학부 때 막 졸업한 치과 의사를 알게 됐는데 첫 해 연봉이 35만 불 정도 한다고 했어요. 그 병원 저도 소개 좀 해주시면. 네.
<laughs>
35만 불은 가능하긴 해요.
네.
저 new doctor들도 뭐 어디에 가서 일하냐, 어떻게 일하냐, 몇 시간씩 일하냐. 저 같은 경우 봐도 일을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는데 저거는 GP, general dentist, 일반 치과 의사보다는 스페셜리스트 하신 분들이 치과 의사가 되고 학교를 한 3, 4년 더 다니면 보통 시작할 때 저 정도 될 수 있죠.
그 정도 번다.
연봉 이런 페이 이런 건 정말 case by case라 예, 그 도시마다 또 평균적인 급여가 있는 거고, 그래서 어디로 가냐.
다 다르죠. 그게. 그게
알래스카 오시는 분들은 좀 더 주니까 오는 것도 있기도 있고요.
그렇죠. 그게 미국이 되게 좀 애매한 것 같아.
네.
땅이 크니까 우리나라는 뭐 어디 하면 얼마 버냐 이게 좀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차이가 많이 없는데 완전 저 뉴욕이랑 알래스카 완전 반대니까 캘리포니아랑 거기서 완전 다 가격이 다르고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시골에 가면 아무래도 좀
예, 일반적으로 완전 시골로 들어가면 텍사스, 알래스카 그런 데는 좀 더 준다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긴 해요.
시골.
근데 심지어 텍사스나 알래스카 이렇게 와도 또 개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요.
그렇죠.
와서 오히려 많이 페이가 센 데는 좀 더 일 시간을 줄이고 좀 더 시간을 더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많이 일을 해서 정말 짧게 벌어서 빡세게 하겠다 이런 사람들도 봤고요.
자, 그 다음은 진료 보는 걸로 돈은 못 버나요? 아까 이건 대답을 했고, 아, 이거는 저는 한정이 아니고 이분이 대답해 주신 게 2018년도에 치대 졸업을 했는데 대학교, 대학원, 치대 다 합쳐서 이자 6.4% 때문에 50만 불이 5억까지 늘어났고 지금 일하면 세금 다 떼이고 하면은 뭐 20년, 25년을 내야 뭐 남는 게 없다 뭐 이런 말을 하셨는데 저는 그 학자금 대출을 안 했기 때문에 모릅니다.
네. 아, 부럽네요. 네. 아, 금수저.
네, 아니에요.
골드 스푼.
그런 거 아닌데 하여튼 이분은 대출을 하셔서 이자도 있고 뭐 이런 부분에 잘 아니까 요거는 이제 얼마나 돈이, 그러니까 학자금 그리고 이자 이런 게 얼마나 되는지.
네. 됐어. 아, 그거 진짜 이거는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뭐 제가 공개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봐볼게요. 저도 정확하게는 지금 안 돼서 지금 2년을 갚았는데 원금이 한 3억 남았어요. 원금이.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자 6.4%인데 이자까지 합해가지고 5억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이자 빼고.
제가 예, 내가 3억 8천 4억 정도 뺐을 텐데 이자가 낮은 거는 4.8%에서 높은 건 7.5%까지 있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한 6, 7개.
근데 이거 다 잡힐 것 같은데 저거 존나 시끄럽노. 또 뜨네.
저렇게.
저거 보내고 해. Let's go back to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부터 해주세요. 학교를 다니 아, 왜 이렇게 짜증날라 지금.
근데 저래서 알래스카 사는 거야.
저런 거 할 수 있어서.
어.
학비랑 그 대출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으니까 저희 학교 학비는 제가 말을 해드렸어요.
네.
그거를 해서 4년 동안 다닌 학비 플러스 지금 2년, 3년 됐죠?
오케이.
졸업한 지?
네.
하면서 이자가 불었던 거 해서 총 원금이랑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쉽게 쉽게 얘기를 하면 이자 때문에 늘어난 금액까지 합치면 여기서 5억이라고 했는데 저는 10억이 넘을 거예요.
예.
10억 가까이 돼요.
그게 어느 졸업하자마자는 아닐 거 아니야. 몇 년 기준이?
저는 10년 기준으로 10년 갚는다고 했을 때 거의 한 10억 가까이 될 건데 더 오랜 기간을 20년, 30년 동안 갚으면 당연히 더 늘어나는 거고, 그래서 더 빨리 갚으려면 원래 지금 내가 10년 플랜 해놓은 것보다 더 많이 내면 더 빨리 되는 거죠.
10년 기준으로. 예. 이자가 늘어나는 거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case by case인데 내가 어디 살고 싶은지 따라서 내가 버는 거에 비례해서 갚을 수가 있어요, 보통은. 그래서 내가 많이 벌면 더 빨리 갚고 더 힘든 생활을 청산을 하고 새 출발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빨리 해서 빨리 갚아서 새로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느긋하게 그냥 좀 더 많이 내도 느긋하게 갚고 싶으면 가는 거고.
그렇지. 경쟁이 높은 곳에서 좀 페이가 적어도 오히려 아예 30년 동안 이렇게 두고 그냥 없는 빚이라 치고 나가는 거는 이미 없다 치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고. 뭐 비행기들이 아 진짜.
자, 미국 대학교나 대학원 진학에 고등학교 내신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럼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 안 하다가 20살 넘어서 공부 시작한 사람은 미국 유학을 꿈도 못 꾸나요?
꿈 꿀 수 있어요. 꿈 꿀 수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단순한 문제예요.
<laughs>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진짜 장학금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지금도 얘기했지만 대학원 치대 학비만 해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대학교 자체에서 학비랑 이런 건 장학금이든 뭐든 싼 학교로 가든 해서 최대한 빼버리는 게 좋아요. 너무 네, 괜찮아요.
근데 이분은 말하는 게 보니까 한국에서 오시라고 하는 거야.
그런 케이스도 많이 봤어요.
고등학교까지 공부를 안 하시다가 20살 때 뭐 정신 차리고 미국에 유학을 와서 공부를 시작해서 하려고 하는 분들.
와서 네, 그런 케이스도 와서 크게 성공하신 분들 본 게
이분들한테는 그럼 장학금에 그게 안 되잖아.
그렇죠. 그럼 와서 대학교 어쨌든간 이제 와서 미국 대학교에서 한 1, 2년 안에 정말 필수 과목들을 이수를 하고 DAT를 잘 봐서 영어 실력을 키워서, 보통은 한국 사람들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영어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네, 근데 20살이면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20살 넘어서라니까 내가 보기엔 최소 23이야.
네, 뭐 아 그래 23이라고 합시다.
<laughs>
23이면은 정말 빡세게 살았다.
응.
열심히 살았다. 내가 3년, 26까지 대학교 과정 마치고 그 다음에 치대 맞추면 30.
응. 한 30.
30이어서 군대 갔다 와서 32이면 한국에서 스페셜티 하시는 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나이는.
미국 캘리 사는데 치대 가고 싶은 고등학생입니다. 이민 온 지 2년 됐고요. 고등학교 3학년 올라가는데 대학교는 하버드 같은 좋은 곳을 가야 할 필요가 있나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못 가십니다. 네, 2년 되셨으면 하버드 못 가시고요.
아, <laughs> 너무 팩폭 아니야 이거는?
네. 아니, 이게 꿈과 희망, 제가 유학 상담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현실적으로. 네.
근데 2년을 이민으로 왔는데 갈 수 있죠. 근데 그 준비를 정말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은 이런 질문은 안 해요. 네.
<laughs> 이미 아니까.
네, 이미 아니까.
예.
네, 관종도 아니고.
너 아주 뼈까지 그냥 때려버리는.
근데 하버드 가실 필요 없어요. 저 하버드 안 다녔어요.
그건 맞아요.
네, 하버드 지원하려고 했는데 지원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진짜로.
<laughs>
아, 진짜로. 아니, 붙는 걸 떠나서 내가 언젠가 나는 하버드 지원한 사람이다 이런 걸 원했기 때문에 하려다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미국 대학교의 장학금 제도를 좀 소개해 주세요. 이거는 내가 알기로는 한국은 대학교가 장학금이 뭐 과탑? 이렇게 뭐 그거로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은 대학교나 어떤가요?
네. 미국은 학교 학비 자체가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그치. 한국도 그래.
네.
주립이랑 공립 차이 나고.
여기도 주립, 예를 들어서 주립인데 또 한국이랑 또 이게 파트너십 돼 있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면 이거 받으면 싸게 다닐 수 있는 데도 있고, 정말 자잘한 거는 왼손잡이라서 장학금 받는 것도 봤어요. 막 2,000불씩. 근데 공부를 해서 받는 장학금은 제일 좋은 건 PSAT. 내가 볼 때는 고등학교 3학년 때 PSAT를 봐서 예, 내셔널 리스트 가면 그게 아마 제일 좋은 장학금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지. 전액 장학금 가는데 제일, 예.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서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네.
PSAT가 뭔지는. 혹시 치대생도 취업 못해서 고생하나요?
졸업하고요?
예. 거의 없죠.
없죠.
거의 없죠. 예.
어디로 가고 싶으냐인데 진짜
진짜 둘 다 학교 다니는 사람 입장으로서 100명 있으면 100등이는 진짜 얘는 어떻게 할까 하는 걱정하는 애도 <laughs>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하는 사람도 어디선가 일을 하고 있더라고. 어디선가 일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이분들도 얼마 법니까 거의?
네.
진짜 base price로 받을 때.
그 진짜 base price로 볼 때 제가 졸업한 지역에서 남아서 하시는 분들은 하루 500불 기준?
캘리포니아 기준 하루에 500달러니까 주 5일 일을 한다고 하면
네, 하루 50만 원. 5일 풀로 하면은 1년 채우면 그게 딱 1억, 12만 불이에요.
1억 2천.
예, 12만 불인데 솔직히 그거를 5일을 주는 잡은 많이 없어요.
그렇죠. 뛰고 하니까.
월수금 여기서 뛰고 화목 여기서 뛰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죠, 보통.
자, 여기서 지금 한국 치대 본 1인데 미국 치대는 비슷하면서 다르네요. 뭐 등등 어쩌고저쩌고 하시고, 이제 질문은 혹시 미국에서 고등학교 나오신 건가요? 아니면 한국에서 나와서 미국 대학으로 가신 건가요? 한국 면허를 따고 미국 치과의사가 될까 살짝 고민 중인데 알기로는 한국 치과의사는 미국, 캐나다 치대 3학년으로 편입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좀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조금 설명을 하자면 IDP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 학교는. 다른 데도 있겠죠?
있겠죠?
예, 인터내셔널 뭐지?
Dental 프로그램이겠죠?
Dental 프로그램이겠죠? <laughs> 예, 하여튼 이제 다른 나라에서 치대를 졸업을 해서 치과의사가 되신 분들이 미국에서 이제 진료를 하기 위한 면허증을 따기 위해서 다는 프로그램인데 3학년으로 가는 게 맞죠? 아, 맞게 알고 가시는 것 같아요. 2년 프로그램이에요.
3학년이라기, 네, 그냥 2년 프로그램이에요.
예, 2년제이기 때문에 3, 4학년이라고 뭐 굳이 따지자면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본과랑 아예 따로 해서 2년제 프로그램을 따로 돌리고요.
그렇죠.
네.
예, 그렇게 있어서 예, 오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자, 학비가 어마어마하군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궁금하신 게 대학원생한테 진료를 받다가 실수를 하게 되면 어찌 진행이 되나요?
네.
그리고 한국의 경우 치과의사가 되려면 공부를 엄청 잘해야 진학이 가능한데 미국의 경우는 난이도가 어떤지 궁금합니다. 과정이 어떤지, 뭐 대학원 진학 과정이 어떤지 이제 궁금하시다고.
정말 쉽게 정리를 하면 공부를 엄청 잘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끈기가 엄청나야 돼요.
그렇죠.
저희가 같이 시작할 때 저희 그 같이 시작하는 주변의 유학생들이 100명 넘었을 거예요.
예.
그 우리가 같이 알게 지내는 사람들이.
그렇죠. 예.
근데 그 중에서 솔직히 된 사람들 손에 꼽잖아요.
그렇죠. 10명 안 되죠. 제가 아는 사람은.
대신에 그 사람들이 그 중에서 공부를 1등부터 5등이 아니었을 거예요. 근데 끝까지 포기를 안 했기 때문이고, 뭐 그거를 그렇게 얘기하면 또 경제력이 된다 이런 말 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걸 떠나서 정말로 내가 버티면 길이 있고 그걸 따라온 사람들이 이뤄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많이 이제 비꼬아서 보시는 분들이 아, 어차피 경제력이 안 되면 미국 가서 이럴 기회도 없다 뭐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예. 제가
근데 이런 분들이 막상 경제력이 돼도 와가지고 한 1년이나 버티고 갈라나 모르겠어 나는.
그런 분도 많아요. 오히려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오셔서 치대를 한 2년 하시다가 반복하시고 반복하시고 하시다가 진짜 학비만 몇 억씩 쓰시고 가신 분도 계시고 그래요.
네, 뭐 자뻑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팩트입니다. 유학생들 매년 몇만 명 와가지고 실패해서 돌아가는 게 한 8, 90% 될 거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치대라고 존나 빤해.
네.
내가 알기로는 캘리에서도 시골 소도시 듣보잡 치대인 걸로 아는데, 그래서
그 듣보잡 치대는 아니고요. 제일 오래된 학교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는 진짜로 엄청난 학교였었는데 잘못 알고 계신 거고요.
네.
네.
<laughs>
빠네는 제가 좋아하는 파스타의 종류죠.
아, 아, 이딴 거 하지 말라고. 어쨌건 제가 이렇게 해서 치대 영상 2편을 이제 찍어봤는데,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갖고 또 댓글이 달리면 여기 알래스카를 다시 와서 이분이랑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에?
스카이프해요.
<laughs> 궁금하신 점이 많이 해소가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별로 대답을 한 게 없는데 뭐 해소가 돼요?
아니, 이거 벌써 지금 한 20분 돌아갔지. 와, 이거 편집하는데 죽어난다니까. 막상 영상으로 찍으면 되게 나.
와.
어쨌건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감사합니다 닥터 형.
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영상 좀 나왔던 것 같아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스 아웃.
나도 해야 되는 거야?
안 해도 돼.
아, 오케이.